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태블릿 광고를 받았습니다. 제가 실제로 써보고 정말 좋아서 소개까지 해드리는 거니까 드로잉 태블릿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혜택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이 제품은 XPpen에서 첫 태블릿 제품이 리뉴얼 버전으로 출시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품 이름은 매직 드로잉 패드예요. 영상 마지막에 리뷰 이벤트와 오만 원 상당의 할인 코드까지 안내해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 매직 드로잉 패드는 업계 최초 만 육천삼백팔십사 필압을 가진 드로잉 전용 태블릿의 리뉴얼 버전이라고 합니다. 이름부터 마법 같은 성능을 가진 패드일 것 같은데 어떤 제품인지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XPpen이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리고 시작할게요. 드로잉 타블렛 제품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개발하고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각광받고 있고 드로잉 타블렛 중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되게 아이패드 언박싱 할 때 느낌이 나더라고요. 일단 패드 자체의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색도 너무 세련되게 출시되었더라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슬림한 거야? 띠용. 충전기랑 스타일러스, 드로잉 패드가 깔끔하고 안전하게 포장되어 왔고요. 심지어 스마트 키보드까지 보내주셨더라고요. 출시 기념으로 수량 한정 태블릿 구매 후 리뷰를 남겨주시면 십만 원 상당의 키보드와 한글 키보드 스티커를 증정해주신다고 합니다. 와, 이 기회 잡으셔야죠. 아니, 이렇게 퍼주시면 뭘 남기시는 거예요? 대박 프로모션입니다. 퀄리티도 너무 좋아요. 한글 스티커까지 있어서 더 쓰기 편할 것 같습니다. 화면 사이즈가 너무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이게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아이패드 제품이고요. 이게 XPpen 매직 드로잉 패드입니다. 화면이 큼직큼직 아주 시원합니다. 화면은 진짜 대대익선이라고 생각하는데 화면이 크다고 무거운 것도 아니에요. 육 점 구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에 오백구십 그램 무게로 학생분들, 직장인분들 그냥 가볍게 가방에 툭툭 들고 다니셔도 전혀 부담이 없는 무게입니다. 큰 사이즈 아이패드 그림 그리는 용도로만 사시기엔 금액적으로 너무 부담스러우셨던 학생분들 혹은 가볍게 취미로 그림 시작하고 싶으신 입문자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제품의 디테일한 성능을 설명해 드려볼 건데요. 일단 드로잉 탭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필기감이잖아요. 그려지는 맛이 정말 중요한데 이 제품에는 엑스 쓰리 프로 슬림 스타일러스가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모든 디지털 펜이 동일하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이 스타일러스는 드로잉 전용 스마트 칩으로 구동되는 거라 직접 종이에 그린 것 같은 필기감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 필압이 정말 중요한데 만 육천삼백팔십사의 압력 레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 태블릿 펜보다 압력 레벨이 이백 퍼센트 높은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부드럽고 정확한 라인을 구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하네요. 정말 섬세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또한 고급 이엠알 기술이 갖춰져 있어서 배터리가 필요 없고 충전할 필요도 없습니다. 충전하려면 너무 귀찮고 또 배터리도 갈아줘야 하고 갑자기 배터리 나가버리면 작업하다가 멘붕 오잖아요. 근데 이건 그냥 쓰면 된답니다. 이거 진짜 대박이죠. 심지어 블루투스 페어링도 필요 없대요. 아니 이런 기술이 가능한 거였냐고. 게다가 펜심이 진짜 슬림하고 육십 도 틸트가 지원되어서 연필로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 사용감을 줍니다. 슬림한 만큼 무게도 십 그램밖에 안 나와서 손목에 무리가 안 가요. 또한 오작동 방지를 위해서 손가락과 스타일러스를 구별할 수가 있다네요. 그림 그리다가 손 찍혀서 오작동 되는 경험 해보신 분들 많으시죠? 이거는 그런 상황이 안 생긴다는 거 진짜 편리하겠죠? 땀이나 물 얼룩으로 인한 디스플레이 이물질에 의한 간섭도 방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도록 두 개의 버튼이 적용되어 있어서 더 편해요. 자, 다음은 이 디스플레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디스플레이는 에이지 에칭 기술로 제작되어서 패드에 그림을 그릴 때 고급 종이의 마찰감과 저항을 표현해준대요. 눈부심과 지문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화면 자체가 종이 필름처럼 나와서 필기감이 더 좋습니다. 미끌미끌하면 그림 그릴 때 방해가 되잖아요. 이건 그냥 이 자체로 종이 같아서 그림 그리는 맛이 살아있어요. 또 구십칠 퍼센트 알지비 색 재현율과 만 육천칠십칠만 색상을 통해 실제와 같은 색상으로 이미지를 구현해준대요. 그리고 블루 라이트 차단 요새 너무 중요하잖아요. 눈이 편안해야 작업도 오래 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그것까지 신경을 썼더라고요. 블루 라이트 수치가 낮고 십 단계의 소프트 라이트 처리로 눈이 피로하지 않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팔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 용량으로 넉넉하게 그림 작업을 할 수 있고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장착이 가능해서 최대 일 테라까지 확장이 가능하다니까 용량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용량도 넉넉해서 논스톱으로 최대 열세 시간까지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거, 나중에 제품에 문제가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에이에스도 잘 되어 있어야 하잖아요. 이 제품은 십팔 개월 무상 에이에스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고 국내 에이에스 센터도 있다고 합니다. 아이패드 와콤 신티크 인튜어스 프로 엑스피 매직 드로잉 패드를 제가 사용해봤기 때문에 각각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지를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기존의 애플 제품과 연동해서 사용하고 싶으시고 프로크리에이트를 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아이패드 프로 제품 추천드리고요. 와콤 신티크는 주로 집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드로잉 작업에 요구되는 사양이 많이 필요하신 현업자분들, 피씨와 연결해서 작업하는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와콤 인튜어스 프로는 피씨를 사용하시면서도 신티크 사기엔 가격적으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또 외부에서 가볍게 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매직 드로잉 패드는 가볍고 슬림해서 어디든 툭툭 들고 다니고 드로잉 전용으로 잘 빠진 패드를 원하시는 분들, 펜슬 충전하고 연결하고 피씨 연결하는 거 다 귀찮고 그냥 알아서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 갤럭시 인터페이스에 익숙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 매직 드로잉 패드 구매하시면 리뷰 작성 시에 십만 원 상당의 스마트 키보드와 한글 키보드 스티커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수량 한정 이벤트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보시고요. 영상 설명란에는 오만 원 할인 쿠폰 코드도 함께 안내드릴 예정이니 구매하실 분들은 할인 혜택까지 꼭 챙겨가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